수열의 극한의 성질 이걸 보겠다. 일단 AN과 PN이 정해지지 않았지만 문제에서 힌트를 준 것 같아요. 힌트를 보면서 한번 AN, PN을 파악을 해보죠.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AN은 3이다. 그럼 우리가 배웠을 때 얘는 지금 뭐죠? 무한대로 가는 거죠. 그러면 얘는 얘가 상쇄돼서 3이 남으니까 얘는 곱하기 어떤 무한대분의 알파의 값에 이런 형태를 갖고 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서 얘 알파가 나온다. 이렇게 생각하니까 AN을 뭐라고 가정할 수 있나요? AN은 n제곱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. AN. 이해됐어요? 그래서 무한대 곱하기 어떤 값이 극한값이 나온다. 알파로 나온다. 그럼 얘는 무한대분의 알파의 형태를 갖는다. 이렇게 형식을 정리할 수 있겠다. 이런 힌트를 좀 기억을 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limit 2n 플러스 1 곱하기 bn 얘는 5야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뭐다? 얘도 무한대고 얘는 어떤 값이니까 얘는 무한대분의 뭐다? 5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? 이렇게 약분돼서 5가 나오는 거잖아. 그죠? 이렇게 이해하시고 뭐 이렇게 나중에 문제 풀 때는 좀 빠르게 하시면 돼요. 처음에는 이런 개념을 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걸 설명하는 거고. 그럼 얘는 bn은 뭘까요? Bn이란 식은 2n 플러스 1분의 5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풀어야 되는 건 얘는 limit 밑에다 쓸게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분의 10n 플러스 3 곱하기 an이다. 그럼 얘는 식을 변형시켜서 bn 대신에 얘를 쓰면 되겠다. 그지? 응. 그러면 bn 대신에 2n 플러스 1 분의 5를 쓰면 되네. 아예 이렇게 번분수를 써줘야겠네. 원래는 뒤집혀야 된다는 거 아시죠? 그런데 그 모양 그대로 써주겠어요. 그래서 10n 플러스 3 곱하기 an은 n의 제곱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된다. 그럼 어떻게 돼? 얘는 번분수를 풀어줘야겠다. 얘는 위로 올라가는 거죠? 그러므로 3, 10n 플러스 9, n 제곱 플러스 2, 2n 플러스 1분의 5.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된다. 이거 벌써 답 나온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냥 식 정리를 한번 하고 문제를 마무리할게요.
이렇게 된다. 그러면 어떻게 되지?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로 빼서 계산하면 되잖아. 이쪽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죠? 잠깐 안 보이나? 보였어요? 이쪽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뭐예요? 5죠. 5. 얘는 최고차항 2n, 30n 얘 곱한 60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래서 얘는 답 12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. 자, 여기서 뭘 알아야 되죠? 우리가 어떤 수열이 limit, 빨간색으로 정리를 할게요. limit 뭐 곱하기 어떤 식이 알파로 수렴한다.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n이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대 꼴이 나온다 라고 가정을 해보세요. 그러니까 뭐 곱하기 뭔데 얘가 무한대 꼴이 나오면 얘는 무한대분의 알파로 바꿔 쓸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. 이해됐어요? 네. 그래서 무한대, 한쪽이 무한대인데 어떤 모르는, 보통은 뭐 여기서 말한 대로 n제곱 플러스 2 곱하기 an의 형태다. 근데 얘가 어떤 알파의 값이 나온다. 그러면 limit 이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된다고? an은 n제곱 플러스 2분의 알파의 형태로 바꿔서 계산하시면 되겠다. 요런 이 개념을 좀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세요.